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원앙마 대국 마지막 대국 하도록 할게요. 진마초찾길. 처음 오신 분 계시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진출 면포까지 할게요. 찾기를 열고 두시는 분이네요. 그죠? 상의 나가겠습니다. 상의 타켓 떼는 자리로 다 쓸어놨네. 이런 거는 이제 정수가 아니라고 했죠. 이런 타켓 떼는 자리로 쓰는 거는 정수가 아닙니다. 변으로 합병해서 양득치게 승부를 보고 상으로 치고 들어오겠다는 거죠. 살아 올려볼까요? 다른 걸 선택을 해볼게요. 약간 타이슨 공법하고 지금 비슷하게 흘러가는데 살아 올려보겠습니다. 상으로 취하고 먹으면 여기 온다는 얘기죠. 여기 포를 이렇게 넘기면 포로 여기를 때린다는 얘기거든요. 포로 여기를 친다, 그런 얘기고. 아니야? 아, 밀어서 뭐 포 달라고 하겠다 이런 건가? 그럼 요렇게도 볼게요. 치는 수로 안 두고 뭐 요렇게 두면은 일단 마가 나가면 어차피 차가 걸리기 때문에 포를 못 먹습니다. 먹으면 차 먹어보거든요. 뭐 차 피하겠죠? 그때 포 넘기면 되니까. 여기 때릴 줄 알았는데 타이슨 공법하고 비싸게 둘 줄 알았는데 그런 수로 안 두셨고 병 달라고 하고 요렇게 쓸면 마가 요렇게 뜨니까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여기를 때리고 두시지. 먹으면은 마 때리겠다고 두는 게 나았던 것 같아요. 포레나 장군이 선수죠. 마로 먹는 게 낫나? 어차피 마가 걸리니까 그냥 마로 먹을게요. 이 장군 쳐도 어차피 마가 걸려가지고 뭔가 응수를 안 하면 안 됩니다. 장군이 선수 같지만 마가 걸려 있어가지고요. 마로 먹고 다시 뭐 마가 빠지든가 해서 병을 노리든가 그런 게 나을 것 같고요. 상이 나가가지고 이제 차가 세 번째 라인 잡든가 그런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상이 뜨셨고 상 나가자. 상으로 뭐 여기 한번 노려주고 일단은 얘는 뭐 쉽게 죽질 않습니다. 변으로 이렇게 와도 되기 때문에 뭐 병을 당기더라도 여기 와도 되기 때문에 당장은 안 죽거든요. 상이 빼가지고 치고 나갈 수 있게끔 좀 두겠습니다. 차가 이제 올라와서 맥을 막았는데 여기 세 번째 라인 한번 잡아주고요. 먼저 여기 패고 먹으면 여기 먹겠다는 거니까 아마 합조라든가 둘 것 같습니다. 아, 올려서 두셨고 뭔가 응수를 하긴 해야죠. 그죠? 차가 이제 이제는 세 번째 라인 빠져서 장구를 부르든가 침투를 할 수 있게끔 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 눌러놓고 얘는 안 되면 뭐 한 대 뭐 때리고 죽어버리면 되니까요. 달라고 하면 이제 여기 들어가도 되고 당장은 쉽게 죽진 않습니다. 지금은 이제 여기 아 저렇게 안 돼, 안 돼. 쉽게는 못 주지. 다음에 이제 여기 와가지고 얘 퍼노려 봐야 되겠다.
이런 것도 상길도 잘 안 보이거든요. 아, 저렇게 먹질 못하고 먹으면 포 죽으니까 못 먹습니다. 그래도 도망갈까요? 먹으면 이렇게 먹으면 되긴 한데 일단 살릴게요. 네. 생짜로 죽이기는 뭔가 좀 억울하네요. 졸병 내려온다는 얘기고 살 올려서 반대로 좀 도는 것도 좀 생각해 봅시다. 이거 올려보자. 아, 밀고 내려온다고? 안돼 안돼. 가라. 안돼 안돼. 여길 때린 수가 좀 있나? 차가 지금 돌아서 이병 달라고 하고 싶은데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볼게요. 에이, 몰라 몰라. 이거 먹을 수 있죠? 이쪽 그냥 포기하고 이쪽 공격할게요. 나름대로 내 갈 길 갑시다. 아이고, 이걸 먹어버리시네. 얘가 죽는데? 일단 먹자. 뭐. 주워 먹어야지. 그래도 뭐 비싼 거부터 먹자. 여기 이게 좀 무섭긴 합니다. 나중에 긴상 떠서 이거 노리는 것도 있고 좀 무섭긴 한데요. 저는 이쪽 공격하는 걸 선택을 했거든요. 지금 졸도 걸려있죠? 끼우면 어떻게 돼? 끼우면 이 포를 이렇게 넘긴다는 건가? 이렇게 달라고 해서 마포 양빵 걸 수 있거든요. 일단 와볼게요. 그럼 포를 이렇게 넘겨야 될 것 같거든요. 그죠? 차가 이제 올라가서 이 병을 좀 겨냥을 해보고, 방이 뜨는 걸 살을 받나요? 이렇게 둡시다. 이게 낫겠다. 상이 일로 갈게요. 일로. 이쪽으로 떠가지고 이쪽 떠려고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이쪽이 나와 보여요. 제가 봤을 때. 어차피 먹어도 차가 떨어지니까 일로 뜨고, 다음에는 지금 이거 먹는 수 있으니까 응수해야 되거든요. 먹고 들어가 버리면 차가 먹었을 때 여기 통이니까 차를 받던가 둬야 됩니다. 막아 나가가지고 이 포를 나중에 겨냥하는 수도 있어가지고요. 지금도 어떤 수가 좋냐면은 여기다 이렇게 갖다 죽일까요? 먹으면 차 때리고 통이거든요. 이병 달라고 이렇게 가볼게요. 먹으면 차가 차 먹으면서 사받으면 돌진 외통이죠. 병내나 물어보고 올리면 마로 치고 나갈게요. 마로 치는 게 선수겠죠? 마장이 있으니까. 그죠? 하, 차로 칠까? 아, 고민되네 또. 깔끔하게 차로 칩시다. 차로 치고 마가 뜨면서 이 상도 노리고 상으로 사 때린 것도 노리고. 엥? 야, 둘 수 있는 게 계속 말, 에이, 다 먹어라, 다 먹어. 에라 보겠다, 다 먹자. 없는 살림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갈게요. 여기 갔다가 이제 막았다 가지고 이 포 노린 것도 있으니까 상을 그냥 먹을까? 에이, 상 먹자, 상 먹는 게 낫겠다. 이 상, 단순하게 먹죠. 상 먹는 게 낫겠네. 포 달라고 하고 맞다가지고 뭐 포 노리고 이런 거보다 상 먹고 두는 게 훨씬 낫네요. 양포 걸리고. 마로 치는 게 낫나요? 마로 치는 거 가볼까? 마로 치려다가 차로 쳤는데 장군에 차가 죽으니까 응수를 하긴 해야 되는데 공을 뭐 돌리면 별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뭐 이거 쳤겠지만 이렇게 먹으면 이 장군 뭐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네요. 마가 먹으면 아까와 같이 뭐 이거 때리고 뭐 이런 것도 좀 충분히 둘 수 있긴 하겠다. 먹었을 때 공으로 먹으면은 뭐 장군 불렀을 때 포가 포를 지켜주니까 뭐 그닥 큰 수는 없긴 하네요. 그죠? 아이고, 등에 궁 돌리면은 차가 반대로 돈다. 그래도 당장 외통 없어 보이고 차로 막는 게 좀 깔끔하게 보이긴 하네요. 지마추 결과 가볼게요. 원앙마 대 귀마 대국입니다. 마진출하고 원앙가 차릴 것 같은데 면포 한번 해볼게요. 포를 면포를 하면은 졸 열어가지고 상이 나갈 수도 볼게요. 요즘 요거를 좀 많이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둬서 상 나가면 양변 걸리니까 이거 한번 더 이렇게 두고 이제 올리면은 이제 전투로 붙이는 거고요. 변으로 쓸 수도 있는데 올려서 더 볼게요. 먹으면은 이제 찾기를 확보하고 이 차가 나가서 달라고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열어가지고 이 차가 나가는 게 좋습니다. 먹으면 되고요. 막아 떠가지고 여기를 노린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렇게 두면은 이게 이렇게 두는 게 좋습니다. 일단 장부를 방비하고요. 포가 여기는 치면 안 됩니다. 마도 여기 치면 안 되고요. 마가 여기 치면 차가 이게 세 번째 라인 잡아버리기 때문에 망합니다. 장기가. 마가 여기 먹으면서 여기 뜨는 수 노리려고 하지만 이거 먹으면 여기 들어서 버리면 망하거든요. 일단 여기 좀 잡으면 괴롭죠. 이게 원앙마가 항상 세 번째 라인이 약점인 경우가 많아가지고 항상 세 번째 줄을 공략을 해야 돼요. 그쵸? 이렇게 두면은 이게 이렇게 잡는 게 좋습니다. 말을 달라고. 마가 뜨면 먼저 장군을 부른다 이런 얘기거든요. 상이 먼저 뜰게요. 차 걸려 성수를 해야 되고 여기 이제 장군 때리면서 먹는 수를 좀 두겠습니다. 장군은 일단은 살을 받을게요. 공을 내리면 마가 돌리니까 일단은 살 한번 받아주고 차 걸려가지고 응수를 안 할 수가 없고요. 장군을 부르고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장군을 부르고 먹어도 상대 상이 걸리죠. 이거를 먹어야 되니까 차가 걸렸으니까 응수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마가 먹으면 먹고 이걸 먹더라도 이게 죽죠. 그쵸? 먹으면은 이걸 안 먹을 수가 없으니까 그때 얘를 먹고 가죠. 엥? 여기를 갔네요? 이거 뭐지? 뭐 이거 먹겠다는 건가? 모르겠습니다. 일단 <laughs> 일단은 찾기를 확보를 할게요. 차가 나가는 게 낫겠죠? 모르겠습니다. 연구한 수인지 모르죠. 뭐. 성재가 연구를 했으니까 그런 거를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조를 올렸다고? 차 진출할게요. 나가 몰라. 공격이다. 자, 여기 잡아보고요. 스피드 한 대. 일단 기마 진출하겠습니다.
차가 올라왔다고? 저건 뭘까요? 여기 오려고 하나? 여기 오는 거 대차하기 때문에 별 수 없거든요. 크게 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먹고 장군에 공으로 먹으면 장군에, 올라가면 장군에 찾아보면 되잖아요. 그거 지금 그거 보고 있거든요. 차장 모르고 공으로 먹으면 장군에, 올라가면 장군에, 이거 먹으면 안 되나? 공이 뭐 여기나 여기나 갈 수밖에 없을 때 장군 불러서 이 차 잡을게요. 여기? 좋아, 나는 여기. 말딱 공짝이랍니다. 아, 이거 먹고 이제 이렇게 방비하는 수가 있어서 먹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가가지고 상 잡고 뭐 사 때리거나 뭐 빠집 장군 이런 거 좀 노릴 수 있어가지고 사달라 외통령이 이제 먹고 난 뒤에 차가 이게 내려가 지키는 수가 있죠. 그래서 그냥 여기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먹으면 여기 가서 먹고 뭐 빠지면 장군에 이렇게 가세요. 여기 가면 차가 내려오니까 먹고 빠지면 장군 그렇게 두는 게 좀 낫잖아요. 어차피 못 내려가거든요. 일단 먹는 순간 또 뜨면서 장군 있죠. 포졸타는 먹으면 면포 잡으러 온다는 건데 살 올려서 지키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먹고 반발하는 수가 좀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왔다가 여기 오면 여기도 있는데 일단 볼게요. 상인이 여기 떠가지고 이제 외통수 보는 것도 있고 일단 보겠습니다. 때리고 먹으면 면포 잡으러 온다는 건데 올려서 둬도 될 거. 여기 급소가 있어가지고 이걸 때리면은 이걸 먹었을 때 여기 온다는 얘기죠. 살 올려서 한번 받아주면 될 것 같고 그냥 면포 주죠. 뭐. 면포 하나 주고 공격하겠습니다. 공 한번 돌려서 수비하면 되니까 이걸 먹고 난 뒤 상이 떠가지고 나중에 사 때리고 외통이나 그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 뭔가 수가 나오지 않을까. 둘 수 있는 게 아까 장소령 사범 얘기했다시피 졸 때려가지고 차 걸리니까 먹으면은 면포 잡으러 오는 수 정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때 사올리면 이제 마가 이렇게 뜬다는 얘기인데 그때 이렇게 와버리면 답이 없어 보이거든요.
초 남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게 치면은 먹을 때 보세요. 아, 이렇게 이거 먹고 난 뒤에 이거 면포 잡으러 오면 포가 이렇게 넘으면 되는데 이것도 잘 모르겠네요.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이렇게 온다는 건데 일단 먹을게요. 병을 먹으면서 말을 달라고 하고 이 상이 뜨거든요. 이제는 차가 이제 면줄 잡는다는 얘기죠. 돌진하겠다는 얘기죠. 장군을 부른다. 천궁하나? 이게 포를 이렇게 넘기면은 마가 뜬다는 얘기거든요. 포를 넘겨서 포를 지켜줄 수가 있죠. 차장. 일단 이렇게 또 저 마가 떠가지고 이제 포 노린다 이런 얘기인데, 면포로 방비를 좀 해줘야 되겠네요. 공을 살포시 한번 돌려서 포로 맞때리겠다 이런 것도 좀 둘 수가 있고요. 있죠? 이런 상황이 여기 이제 뜨면서 살을 노리면서 뭐 장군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둘 수 있는 게 마가 떠서 면포 노리는 게 거진 좀 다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수 말고는 딱히 없어 보이는데. 이 포가 근데 왜 여기로 왔을까? 한번 한 칸 정도 더 가가지고 넘을 수 있는 자리로 갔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요? 한 판 더 가면 산길이었네. 집을 나서신다는 얘기가 아닌가? 이거 그냥 공을 한번 돌리겠습니다. 공을 한번 돌리면은 그냥 까인 것 같은데? 맞뜨더라도 사받고 맞히면 포로 먹고 이렇게 두면은 상이 먼저 뜨고 여기 마가 때리고 먹었을 때 포로 때릴 수가 있거든요. 상이 먼저 뜨면은 뭔가 응수를 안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살을 이렇게 받아주면은 마가 치면 포로 먹으면 되니까 뭐 때리고 먹고 장군이 없으니까. 이제는 안 먹으면 포를 넘겨서 차를 걸어버리죠. 그럼 차가 죽습니다. 포 넘기면 차 죽기 때문에 마가 치고 먹고 포장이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둔 거고, 일단 차가 벗어났네요. 일단 포로 차를 걸어야겠죠. 차를 한번 걸어주고, 말을 달라고 하면 마가 어디 가지? 마가 갈 데가 차로 지킨다는 얘기인가? 뭐 말을 달라고 할게요. 올리면 어디 가죠? 마가 죽는데. 이렇게 올리면 모르겠네요. 이게 뭐지? 아, 일단 올려봐. 뭔 수가 있나? 같이 뭐 차를 걸겠다는 건가? 졸로 밀어가지고 차를 걸면서 마 걸는 게 낫겠죠? 상으로 길막하면 마가 뭐 이런 데 도망가고 하니까. 차가 벗어나면 마 먹으면 되니까요.
십 초 남았습니다.
마가 이렇게 차를 거는 거는 뒤로 뛰어버리면 죽을 것 같거든요. 음, 잘 뒀습니다. 양귀마 대국이네요. 그쵸. 찾길 여는 게 정수가 맞습니다. 기바 진출해주고. 면포 졸래나 물어보고요. 저는 찾길 열고 많이 둡니다. 가자. 찔러찔러 포진. 신나게 올라가 봅시다. 두 번 찔러 포진. 제가 즐겨두는 포진이죠. 열어가지고 상 나가서 졸달라고 하겠다. 포르치라고 했죠? 먹고 졸래나. 당기는 것도 나쁘기 때문에 지금 이거 그냥 먹으면 되죠. 차로 먹어도 되고. 아, 이득인데 그냥 잽싸게 먹어봅니다. 후수기 때문에. 먹어봐야죠 뭐. 쓸어서 대체하면서 먹겠다는 거니까 먹어보면 되죠. 당겨와.
당겨놓고 먹으면 장구 부르겠다는 거네요. 먹지 뭐. 뭐 사때리다 이기고 공 내리겠습니다. 상사대 이주면 되죠. 먹으려면 먹으라고 하고 먹죠. 먹으면 되지. 이 병은 나중에 중앙상에 나가서 지켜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먹어주고. 상에 나가서 나중에 병을 지켜줘야 되니까 중앙상 진출하고요. 기물 나가야죠. 마도 진출하고. 차가 이제 올라오겠다는 얘기죠. 마도 진출하고. 차가 올라온다. 지켜주고 안 돼. 안 돼. 어디 내 것을 공짜로 죽일 수는 없지. 이 병이 어떤 병인데. 이게 뭐 움직이면 어차피 상이 지켜주니까 큰 수가 없고요. 뭐 이제 귀상에 나가가지고 당겨와야 되겠네요. 그죠? 당겨와서 지켜줘야 되겠다. 마가 나갈 수도 둘 수 있을 것 같은데. 마가 나가서 달라고 하면 쓴다. 마장. 지금 마가 나갔을 때 마가 지켜주니까 이거 못 먹거든요. 마가 나가볼게요. 졸 달라고 해보자. 요렇게 두면은 선장군을 때린 거고요. 요렇게 두면은 뭐 요렇게 둬도 마장 부르고 먹으면 되겠다. 그게 이득이네요. 졸을 올리나요? 그러면 장군에 이렇게 먹으면 되고. 또 장군. 잽싸게 패버리는 게 낫겠죠. 먹으면 마가 떠가지고 가면 또 당겨다. 에 일단 먹어. 먹고 생각해. 이걸 먹든지 이걸 먹든지 알아가고, 이걸 먹으면 마가 떠서 포를 걸 거고요. 이걸 먹으면 마가 일단 살려야 되겠죠. 여기 장군도 있으니까. 천궁을 시키는 게 일단 맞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가고. 다음에 마장. 조를 이렇게 당겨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상이 여기 때리면 장군 나옵니다. 포는 죽는다는 얘기죠. 결국은. 먹어. 사 올려주고 가둘게요. 넘어가면은 죽죠. 가면 옆으로 넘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일로 넘어가면 죽으니까 상길이죠. 옆으로 넘어가서 차를 걸어야 되거든요. 그럼 차장군에 일단 천궁이 되니까 일단은 천궁 여기가 좋겠죠. 앞장도 있고 졸래나 이걸 먹으면은 차 포장을 부른다는 얘기거든요. 지금은 여기 장군을 부르는 수가 좋아 보입니다. 장군. 앞장 먼저 불러놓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때 상을 빼면서 장군.
조를 움직이든가 공이 움직이든가 하거든요. 공을 움직이면 또 앞장 가면 조를 갖다 죽여야 됩니다. 돌지 뭐하니까 갖다 죽일 수밖에 없죠. 잘 보세요. 이런 행마를 좀 잘 보세요. 먹고 장군 공이 돌 수밖에 없죠. 앞장 공이 또 옆으로 갈 수밖에 없죠. 앞장 외통수 차로 막아야죠. 네, 잘 뒀습니다. 이렇게 선수를 잡아가는 거 이런 거를 좀 잘 보시고, 공서의 형태를 아까 천골 만드는 이유가 다 있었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